오늘 권사회 헌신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권사회 헌신 예배 말씀을 맡게 되어 부담이 좀 되더라고요. 우리 권사님들에게 조금 더 유익한 어떤 은혜로운 말씀을 전할까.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함께 사랑이라는 그 단어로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국 교회에서 권사는 어떤 분을 말할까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권사라는 직분은 어떤 직분인가? 한국 교회에서 권사는 영성과 희생적인 봉사의 대명사로 통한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도 권사에 대한 이미지를 기도 많이 하고 열심히 봉사하는 교회 직분자로 인식한다. 우리 권사님들은 기도 많이 하시고 열심히 봉사하시는 분들이라 권사로 임직되신 줄 믿습니다. 한국 교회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한 여종들의 몫은 결코 과소평가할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서 이름 모를 수많은 여종들이 주님의 칭찬과 상급을 받으리라 확신한다. 이제 시대는 달라졌다. 변화에 따라 여교우들의 지도력에도 옷을 바꿔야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시는 그 권사님들이 어떻게 더 멋있게 변화되어야 할까요? 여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본질을 수호하고 강화시키기 위한 자기 변신이다. 내가 직분자로 꼭 권사님들뿐만 아니라 안수 집사님 또 저는 교역자로서 그냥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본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본질을 수호하고 강화시키기 위해 우리 자신을 계속 변화시켜야 되는 줄 믿습니다. 외부로부터 강제된 변화는 변질로 이어진다. 권사님이기 때문에 하는 주위 사람들의 어떤 시선이나 바램으로서가 아니라 스스로 변하는 성숙으로 열매를 맺는다. 모든 지도력이 그러하듯 권사로 대변되는 여성들도 올바른 리더십을 가져야 한다. 자기 발전에 대한 열망이 필요하다. 이런 글을 찾아보았습니다. 나를 계속 변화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 권사님들뿐만 아니라 저도 어떻게 변화시켜야 될까요? 권사님이라고 하면 어떤 분이 연상이 되세요? 권사님이란 이런 분이 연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권사님이란. 권사님이란 이런 분인 것 같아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네, 베풀기를 좋아하시는 분. 네, 베풀기를 좋아하시는 분. 네, 네. 내가 생각하는 권사님은 어떤 분이실까? 저는 항상 기도해 주시는 분. 기도의 어머니. 네, 그래서 든든한. 네, 얘기해 보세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내가 생각하는 권사님은 기도하는 분, 베풀기 좋아하는 분. 또요. 우리 권사님들은 권사란 어떤 분인 것 같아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권사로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사랑이 많은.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얘기해 보세요. 권사님들, 네. 기도하시는 권사님, 사랑 많으신 권사님, 많이 베풀어 주시는 권사님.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오늘 사랑이라는 단어를 찾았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권사님. 기도를 드려도 사랑이 많아야 되고 남에게 베풀어도 그 안에 진실한 사랑이 있어야 되고 온전한 사랑이 우리 모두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제가 사랑이란 단어를 고른 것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사람이 생각나서였어요. 제가 유치부 교육자로 있을 때 은행장을 하시는 이제 한 안수 집사님이 저희 그 유치부의 부장 선생님이셨어요. 아이들 안아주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런 안수 집사님이었지만 믿음 생활 하신 지는 그렇게 오래되시지는 않으셨던 분이에요. 참 선하세요. 예, 선한 사람이 있잖아요. 만나보면 그분은 정말 선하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집사님이셨어요. 근데 이 집사님이 대장암에 걸리셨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 환경 속에서 사랑했던 교회를 떠나는 아픔까지 겪으셨어요. 근데 이제 그 부부가 저랑 굉장히 친해서 1년에 2번 만나요. 여름에 한 번 만나고 연말에 한 번 만나고. 암 수술을 잘 받으셔서 완쾌되셨고, 예. 그리고 좀 1년이라는 시간을 거치면서 이제 작년 연말에 만나서 같이 식사를 하는데 뭔가 달라진 거예요. 예. 이분들이 고통과 아픔 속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시면서 새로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셨어요. 근데 그 남자 집사님이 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잘 털어놓지 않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저희 만나면 마음을 다 털어놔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성경의 십계명을 지키는 게 너무 어려웠대요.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지키려고 하니까 자기가 너무 죄인이고 너무 힘들었대요. 그런데 어떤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새 계명이 바로 사랑이죠. 예수님이 새 계명을 주셨기 때문에 자기가 10계명은 다 지키지 못했지만 사랑의 마음 하나만 갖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다면서 남자분인데 막 우시는 거예요. 저희 앞에서. 저와 남편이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부끄러웠어요. 아, 이 집사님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 그 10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셨구나. 그 애달게 간절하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간절하셨구나. 또 그런 간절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구나. 진정 내가 원하는 것은 원래 10계명의 율법의 완성도 사랑이잖아요. 1계명부터 5계명, 6계명부터 10계명이 다 하나님 사랑이며 내 이웃 사랑입니다. 그것들을 어렵게 느낀 것이 아니라 그냥 예수님이 오늘 본문 말씀해 주신 새 계명, 그 사랑, 사랑, 너 안에 있는 사랑 그거면 된다. 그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이 집사님이 은혜 받고 눈물 흘리시면서 저희에게 간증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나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제 모습이. 남편이랑 돌아와서 여러 가지를 나눴어요. 그래, 사랑인데, 사랑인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자녀들이 많아요. 그런데 아빠가 이제 하늘나라로 가게 되었어요. 자녀들이 많아요. 12명이나 돼요. 더 많아요. 그 자녀들이 아빠의 마지막 유언을 들으려고 있어요. 그때 여러분이 아빠라면 무슨 유언을 남기시겠어요? 저 같으면 이럴 것 같아요. 이것들아 제발 싸우지 좀 말아라 그러고. 이것들아 지금 다정히 지내. 싸우지 좀 말고. 한 가족인데 한 자녀인데 왜 이렇게 싸우니? 다정하게 지내라. 사랑해라. 제가 아빠면 그럴 것 같아요. 자식이 많으면. 근데 예수님도 <laughs> 그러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도 사랑하는 제자들을 아들과 같은 그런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3장 33절 말씀을 볼까요? 작은 자들아, 작은 자들아, 내 사랑하는 작은 자들아, 이제 내가 너희와 함께 할 수 없어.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이 자녀들에게 새 계명을 주십니다. 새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나는 이제 너희와 항상 함께 할 수 없어. 그렇지만 내가 너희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준다. 그 계명은 무엇입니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김은 믿음이며 그 믿음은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언으로 남기셨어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며 살아라. 어떤 사랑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거저 주시는 사랑이었으며 값없이 주시는 사랑이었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기를 원한다. 요한복음 13장 35절입니다. 우리 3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수 있는 증거는 이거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은 너희가 내 제자인지 알게 될 것이다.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하면 사람들이 너희들이 내 제자인 것을 알 거야. 하지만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 17절의 말씀도 동일합니다. 같은 날 밤에 두 번 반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어떤 말씀입니까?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주님께서 같은 날 밤에 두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열매를 맺으라고 하셨는데 어떤 열매를 주님께서 맺기 원하실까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사랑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사랑하기를 원하는데요. 어떤 사랑입니까? 진리에 순종하고 우리의 영혼을 깨끗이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 사랑하기를 뜨겁게 사랑하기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뜨겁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뜨겁게 사랑하라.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 한번 보세요. 지금 나는 이분을 뜨겁게 사랑하고 있나요? 예. 오늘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뜨겁게 뜨겁게. 예. 그럼 한번 동성끼리면 안아주시면서 당신을 뜨겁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한번 고백해 보세요. 뜨겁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저를 따라해 볼까요? 서로 사랑하되 뜨겁게 사랑하라. 네. 왜 그럴까요? 따라해 봅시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우리가 주님이 주신 새 계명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사랑하는데 뭐가 어려워요? 그냥 사랑하면 되잖아요. 사랑이 어렵습니까? 사랑이 안 어렵잖아요. 아, 사랑이 어려운가요? 아, 왜 어려운가요? 그리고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사랑하며 살 시간도 되게 짧잖아요. 그렇죠. 사랑하며 살아도 너무 짧은 세상인데 왜 안 사랑할까요? 자, 우리 옆 사람한테 고백합시다. 사랑하고 살아도 짧은 세상입니다. 더 많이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찬양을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영이 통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제가 방언을 합니다. 제가 천사의 말을 해요. 그런데 제 마음에 사랑이 없다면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하고 아무리 방언을 하고 아무리 능력을 하고 아무리 예언을 한다고 해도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밖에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행하고 내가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사랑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아무것도 아닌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다른 사람을 구제하고 도와주지만 그것이 내 마음에 진정한 사람이 없는 그런 진실하지 않는 도움이며 행함이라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가지 봉사를 합니다. 여러 가지 일도 하고 해요. 하지만 그것들을 할 때 우리 마음에 진정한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마리아와 마르다 중에 마르다와 같은 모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님을 위해서 일합니다. 주님께 올려드리려고 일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합니다. 하지만 내 입술에는 언제나 불평이 있고 내 마음에는 감사가 없고 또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게 되고 계속 그런 마음으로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시간을 들이고 육체를 들이고 물질을 들여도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가인의 제사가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행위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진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건디느니라. 이 사랑을 이렇게 행하실 수 있는 분은 이 세상에 없어요. 우리 주님밖에. 주님이 바로 이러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닮아가기를 원해요. 자, 제가 또 이완희 집사님이랑 또 영이 통했던 게 뭐냐면 여기서 한번 찾아보라고 하려고 그래요. 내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사랑에 대한 것이 있는데 내가 제일 안 되는 게 있잖아요. 난 정말 이렇게 살고 싶어. 사랑하며 살고 싶어. 근데 나는 이 부분이 안 돼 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걸 찾아야 돼요. 내가 오래 참는 것이 안 된다면 내가 어떻게 변해야 되냐면 사랑에 오래, 오래 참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것 우리가 말씀으로만 듣고 아, 말씀이 좋다 그러고 끝나버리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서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내가 말씀을 사랑해야 되는구나, 사랑하자. 근데 나는 어느 부분이 안 될까? 내가 모든 것을 참는 게 힘든다면 나는 오늘 말씀을 듣고 모든 것을 참는 사랑을 가져야겠다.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자, 한 가지씩 찾아보세요. 내가 안 되는 것. 내가 사랑을 행할 때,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삶 속에서 사랑을 행할 때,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한번 보여주실래요? 자, 나는 사랑을 행할 때 이 부분은 안 되는 것 같아. 그걸 한 번씩 찾아보세요. 네. 나는 어느 부분이 안 될까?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네. 자, 그럼 우리 이번에 오늘 결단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거예요. 이 부분은 저의 연약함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오늘 주님 앞에 결단합니다. 주님, 저 이 부분에서 저의 약함입니다. 하나님의 강함이 되어주시옵소서. 네. 오래 참고 한번 손들, 오래 참고. 예, 오래 참고는 없어요? 저요. 더 오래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사랑하며. 온유하며요. 온유하며. 예. 시기하지 아니하며. 시기. 예. 자랑하지 아니하며. 예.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마음으로 드셨죠? 오늘 여러분이 그 찾은 말씀이 주님이 우리에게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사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완전하지요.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작은 교회인 우리들은 완전하지가 않아요. 서로서로 도와가며 살아야 됩니다. 어른이 됐잖아요, 저도. 그리고 제가 상담사잖아요. 마음을 좀 읽잖아요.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그 마음이 너무 아파요. 마음이 보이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할 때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할까? 마음이 보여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슬퍼요. 하지만 저는 한낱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우리의 마음, 찬양 드리는 우리의 마음, 설거지하는 우리의 마음, 청소하는 우리의 마음, 아이들을 돌보는 우리의 마음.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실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꼭꼭 숨겨두셨나 봐요. 이 속에 보지 말라고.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용서하고 서로 이해해주고 서로 용납하고. 그거 많이 했잖아요. 서로 마주보면 그 눈 속에 누가 있어요? 내가 있어요. 당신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당신이 있습니다. 또 우리 앞사람의 형상에 누가 있냐면 우리 하나님이 계시고 내 형상에 누가 있냐면 우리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 주께 대하듯 하기를 원합니다. 저를 바라보실 때 부족한 점이 많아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처럼 바라봐 주세요. 그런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도 우리는 인간이라 상대편의 연약함과 온전하지 못한 모습을 먼저 발견하게 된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좋은 것만 보여요? 나쁜 것만 보여요? 이상하게 좋은 것만 보이죠. 이상하게 <laughs> 좋은 것만. 예. 그런데 오랜 시간을 같이 살다 보면 좋은 점도 많이 보이지만 연약하고 부족한 점을 자꾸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더 감싸주고 안아주고 또 그 사람의 연약함 가운데 나의 연약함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 더 성숙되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처럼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장성한 모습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100% 사랑이십니다. 우리도 그 사랑을 배워가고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인데 저는 어렸을 때는 믿음이라고 생각했어요. 믿음은 모든 것을 다 이겨낼 수 있다. 하지만 사랑이 없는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더라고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 또 여기 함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우리 모두가 우리 마음속에 더 사랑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얼굴들이 굉장히 사랑이 넘쳐 보이세요. 예, 우리 옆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뜨겁게 한번 고백해 봅시다. 사랑합니다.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 얘기했어요. 저는 공사 중입니다. 시작. 저는 공사 중입니다. 예, 공사 중은 아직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권사님들을 위해서 같이 합심해서 기도해드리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